아, 라이트무브 팀은 어제도 봤지만 어, 코리아 투어에서 처음 보는 팀과 비슷한 느낌을 가졌거든요.
네. 네네.
근데 실력들은 너무 좋습니다.
권예찬, 권예준을 활용한 공격이 굉장히 빛이 났었던 라이트 무브고요.
아, 너무 좋은 선수들이에요. 네.
스포츠앤컴퍼니는 이 조용준, 김상훈, 조한동, 김광호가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어, 어떤 새로이 들어온 멤버들 간의 조합인 만큼 팀 합이 경기를 거듭할수록 맞아 들어가는 장면들이 많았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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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얼핏 듣기로는 요 팀이 그 권예준, 권예찬 선수가 이제 그 울산대 뭐 선수 뭐 이렇게 그걸 약간 들은 것 같아요.
아, 네.
어, 근데 어, 너무 잘해요.
네네.
이 양 선수들이 너무 잘합니다.
라이트 무브.
네.
어제 깊은 인상을 남겨줬던 이 에이제이가 이끄는 프리즘을 완파하고 지금 결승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또 거기에 또 물리고 물리는 상황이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올랐습니다.
그렇죠. 네.
아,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남자 오픈부 결승전이 이어지겠습니다. 어제 이 권예찬, 권예준 선수의 어떤 드라이빙 그리고 외곽포의 정확도가 팀에게 승리를 많이 안겨줬던 라이트무브.
네네.
지금도 권예찬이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골 밑에서 올라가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강하게 충돌 권예준.
어, 좋아요.
오! 권예준의 패스!
와!
아름다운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그리고 곧장 골밑 득점으로 응수하는 스포츠앤컴퍼니입니다.
또 스포츠앤컴퍼니의 김광호 선수가 또 합류를 했거든요.
그렇죠.
너무 좋은 선수예요, 이 선수는.
어제 사실 김광호 선수 없이 여기까지 왔거든요.
없었습니다. 네. 네네.
자, 먼 거리 두 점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어제는 이 김광호 선수 없이 여기까지 올라온 어, 스포츠앤컴퍼니인데 김상훈 선수를 필두로 조용준, 조한동 선수의 활약도 역시 빛이 났습니다.
네네. 어휴, 좋았죠. 그, 어, 기량들을 김상훈 선수가 잘 조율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자, 두 점 짧았고요. 리바운드 권예준 외곽으로 나와 있습니다. 권예찬에게 전달. 권예찬 저 밀쳐내고 올라갈 때 오펜스 파울입니다.
아, 오펜스 파울이에요. 지금 유도를 아주 잘했습니다.
그렇죠. 자리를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네. 네네.
자, 스포츠앤컴퍼니의 포제션. 점수는 일 대 일. 자, 두 점 시도.
어, 좋아요.
와! 빨려 들어갑니다.
김상훈 선수가 또 야외에서는 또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지금 지금 중계석에서는 지금 이 림이 보이지도 않는데 와, 그대로 두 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자, 김상훈 다시 한번 펌프 페이크 이후에 스텝 백 코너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가요? 아, 좋아요.
지금도 림 안쪽을 맞고 나왔어요.
네.
자, 여자 화장실에 여자 농구화를 두고 가신 분은 예, 화장실에 있대요.
top으로 권예준 drive in 레이업, 그 전에 휘슬입니다.
예, 찾아가세요.
아, 김광호 선수 파울 잘 잘랐어요. 네.
자, 김상훈의 두 점으로 지금 기세를 갖고 온 스포츠앤컴퍼니 라이트무브의 포지션으로 경기 재개됐습니다.
아, 수비 좋아요.
코너에서 상대 몰아놓고 공경식입니다. 자, 들어가지 않았고요. Putback reverse 레이업 깔끔하게 올려놓습니다. 자, 베이스라인 돌파 reverse 레이업 똑같은 득점 패턴으로 응수해 줬어요.
오. 네.
권예준 멀리서 두 점을 림 맞고, 자, 지금 리바운드에 대해서 약간 집중력이 라이트무브가 조금 더 높은 듯 보입니다.
맞습니다. 예. 공격을 하면서 다시 또 리바운드까지 참여를 하거든요.
그렇죠. 외곽으로 내줬고 hand-off 가운데로 연결, top에서 자, 슈팅 페이드 이후에 들어갈 때
아. 김상훈 선수 실수를 던졌어야 돼요.
shot clock을 알고 있었다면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one 드리블 치고 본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네. 맞아요.
자, 공경식이 왼쪽으로 다시 넘겨봤습니다. 권예찬, 자, 에어 볼.
어허.
권예찬의 슛감이 아직은 올라오지 않은 듯 보입니다.
네네. 아무래도 그 야외에서 경기하는 거는 어 조금 안 해봤으면 아, 안 해본 팀들은요, 이게 좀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렇죠.
네네.
이 밤에 산책 나가서 한강에서 농구만 해도 좀 다르잖아요, 뭔가 느낌이.
그렇죠. 네.
자, 오른쪽 사십오 도 들어가지 않았고 높게 튀었습니다. 리바운드는 권예찬이 가져옵니다. 권예준 외곽 공경식
오!
두 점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자, 공경식의 두 점이 터지면서 라이트무브가 이제 리드를 잡습니다. 조준 림 맞고 흘렀고 리바운드 위에 올라갈 때 파울입니다.
아, 이거는 슛패스인가요? 슛패스. <laughs> 링에 맞고 바로 그냥.
림을 림 맞고 그대로 떨어졌습니다.
자, 현재 B코트 초중부 결승, 네, 장난 아닙니다.
네, 그거를 또 바로 잡았거든요. 조한담 선수가.
그렇죠.
와.
현재 스코어 삼 대 삼.
재미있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이 조한담 선수 예측이 아주 너무 좋았던 거죠.
네.
네.
자유투. 어, 들어가지 않았어요.
와, <laughs> 김강호 선수.
굉장한 점프력을 보여줍니다.
네.
빙글 돌았고 밀고 들어가서 다시 파울.
아, 좋아요. 김강호 선수가 올팍투어 때 계속 나왔어요.
네.
거기서 진짜 멋진 모습들을 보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와, 지금에도 진짜 기량들이 너무 발전하는 모습들이 보이네요. 와,
사 차 대회인 만큼 대회가 거듭될수록 선수들의 성장세 역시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유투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좋아요.
점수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오호!
자, 공 잘 긁어냈고요.
야, 네.
좋은 수비 이후에 득점까지.
워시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은 스포츠앤컴퍼니의 파울이 나왔습니다. 양팀 팀 파울은 삼 대 이로 라이트무브가 하나 더 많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 이후에 손 떼면서 두 명 사이 빠져나와서 레이업 떨어집니다.
어우, 잘 빠졌어요. 와! 저 사이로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와.
자, 정말 틈이 없어 보였는데 그 틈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와, 참.
자, 이제 육 대 육 경기는 원점이 맞춰진 상황에서 남은 시간은 육 분 사십이 초.
어제부터 계속 저런 모습들이 굉장히 보였거든요.
맞아요.
와.
상대가 두 명이 붙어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 사이를 뚫고 들어갑니다.
네.
자, 골 밑에서 오, 어려운 자세에서 득점 성공합니다.
아, 김상훈 선수.
다시 앞서가는 스포츠앤컴퍼니 권예찬 두 점. 와!
와!
깔끔합니다.
아,
권예찬의 두 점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아까 얘기한 거 잘못 얘기한 거네요.
<laughs> 야외 아랑곳하지 않고 바로 득점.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권예찬 선수.
경기는 팔 대 팔. 다시 쏩니다.
오!
그리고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공격식입니다.
오!
자, 라이트무브가 먼저 반환점에 도달합니다. 십 대 팔. 골 밑에서 레이업 올려놓으면서 한 점 추격. 라이트무브 팀 파울 네 개째. 이 부분을 스포츠앤컴퍼니가 또 공략해봐야겠죠.
그럼요.
자, 먼 거리 쏘는데요. 조금 짧아요.
아, 이거 보세요.
하하. 그런데 리바운드가 좀 마음이 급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한 명 날려보내고 밀고 들어가서 and one까지 얻어냅니다.
하하. 그렇죠! 여기에는 김강호 선수가 또 있어요. 와.
김강호 선수가 들어갈 때 상대가 파울이 아니면 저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요. 김상훈, 김강호. 와. 양김씨죠, 양김씨.
<laughs> 자, 라이트무브 팀 파울 다섯 개가 됐고요.
네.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자유투를 김강호가 얻어냈습니다. 자유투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어.
자, 이제 리드는 다시 스포츠앤컴퍼니. 자, 두 점의 리드를 쥐었다가 곧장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라이트무브 공격 시에 두 점 들어가지 않았고, 라이트무브가 좋은 점은 두 점 이후에 멈춰있지 않고 대시하면서 리바운드 많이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바로 리바운드죠. 네, 슛 쏘고 난 다음에 어, 쉬지 않고 리바운드 들어가는 이 전략은요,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상대방은 그 생각을 못 하고 있거든요.
이 점을 쏘면, 외곽을 쏘면 사실 수비하는 입장에서 좀 멈춰서 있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 빈 공간, 페인트 존 안에 빈 공간을 빠르게 공략하고 있는 라이트무브. 자, top에서 두 점 깔끔합니다.
와우!
권예준입니다.
와우.
자, 다시 리드 잡는 라이트무브. 안쪽 바운드 패스.
와하.
경기는 원점.
역시 김상훈 선수예요.
정말 넓은 시야가 빛을 발했고요.
네.
권예준 패스 페인트 이후에 올라갈 때 끊겼고 권예찬 날려 보내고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저도요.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완벽하게 날려보내고 쏴서
그러니까요. 폼이고 뭐고 볼줄이고 다 들어간 것 같았거든요.
조금 짧았습니다.
와. 그래서 저는 이, 세, 이 생각도 해서 어, 링도 안 맞, 그 망도 안 맞고 저렇게 돼?
아, 진짜 들어간 줄 알았어요.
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아, 아쉽네요.
살짝 짧았고요.
네네.
자, 오른쪽 사십오 도 두 점은 길었습니다. 자, 그리고 공을 살려낼 때 휘슬. 자, 십이 대 십이. 경기는 이제 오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top에서 내줬고 공경식 넘겨봤습니다. 공경식의 손끝도 굉장히 달아올라 있는 상황인데요. 쏩니다. 그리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싸움. 자, 혼전 끝에 공이 라인 밖으로 향했는데 라이트무브의 볼이 선언이 됩니다. 지금 위원님을 이제 정면에서 해가 바라보고 있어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자, 어려운 자세에서 올려놓고 and one!
오!
두 점 플레이를 완성할 수 있을지 권예찬입니다.
아니, 스포츠앤컴퍼니에 김상훈, 김강호가 있다고 그러면 여기는 라이트무브에서는 권예준, 권예찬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아,
자, 두 선수가 정말 날아다니고 있는 라이트무브. 지금 넣었어요.
아, 좋아요.
자, 두 점 플레이 완성. 아! 슈팅 상황 공을 흘렸고요. 권예찬. 아, 권예찬도 공을 흘렸습니다. 양팀 주고받았고 외곽 나왔습니다. 김상훈 두 점. 아!
와우!
김상훈! 깔끔합니다.
와우!
top으로 권예준 흔들면서 들어갈 때 휘슬이 울렸습니다.
김상훈 선수 아주 파울 재치있게 잘 잘랐고요.
네,
아무래도 선수들이 오른쪽의 슛보다는 왼쪽의 슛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햇빛 때문에.
해가 <laughs> 저쪽에 있어요.
네. 와.
자, 권예준 살짝 내줬고요. Handoff 권예찬이 리드합니다. 자, 날려보냈고 안쪽 패스 그리고 bank shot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광호. 김상훈, 김광호가 스크린 걸어주고 거리 벌려줍니다. 자, 지금 pick and roll 시도했는데 상대 deflection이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도 뭐 공이 조금 높았지만 어, 권예준 선수인가요? 어, 점프가 너무 높네요.
<laughs>
<laughs> 야.
자, 다시 한번 스포츠앤컴퍼니 이제 shot clock 남은 시간 삼 초입니다. Handoff 올라가야 되는데요. 올라가야 되는데요.
아.
드리블 한번 더 쳤습니다.
네, 시간을 조금 계산을 못했나 봐요.
네.
네.
<laughs>
본인은 한 번만 더 치고 올라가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벤치에서 좀 얘기를 해줬어야 돼요.
벤치에서
네.
다들 경기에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있어서요.
네네.
자, 권예찬 베이스라인 돌파 이후 레이업 떨어집니다.
어.
리드는 라이트무브. 외곽 handoff 김상훈. 김상훈 엔트리 패스 잘 잡고 block shot!
아, 패스 잘 봤어요. 어허.
그러나 파울입니다.
아.
공경식의 파울. 자, 이제 팀 파울에 걸려있는 라이트무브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또 스포츠앤컴퍼니 팀은 놓치지 않아요. 상대방이, 예, 파울 딱
인사이드.
초등부 우승 훅스쿨
되면은 무조건 공격합니다. 네.
그렇죠.
네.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
자, 자유투.
네.
일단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상황.
자, 멀리 가지 마시고요.
어, 길었어요.
또 이제 이따가 시상식에 참여하셔야 됩니다.
자유투가. 외곽에서 리바운드 잡고 김상훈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김상훈
시상식에 참여하는 우리 선수분들은
안쪽 넣어줬습니다.
아, 패스 좋아요.
외곽 kick out 오픈 두 점 들어갑니다.
운동화 꼭 신고 오셔야 됩니다. 슬리퍼 안 돼요.
와!
경기 역전! 십육 대 십오 한 점 차.
와! 지금 또 오펜스 파울 나왔거든요?
그렇죠.
와.
리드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자유투 two shot입니다.
네.
두 개 모두 성공한다면 석점 차에서 샷다운까지도 석점을 남겨놓게 돼요.
네. 이번에는 이제 오펜스 파울이라고 해갖고 two shot은 주지 않습니다. 아, 네네.
아, 네.
다음서부터 아마 파울 다른 걸로 해서 갈 것 같습니다. 이, 이런 거죠.
네, 다시 <laughs> two shot 얻어냈습니다.
네. 아, 참. 우리의 말이 무색하게 그냥 바로 또 two shot을 얻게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팀이 어, 삼 세대면 아무래도 너무 우승도 많이 하고 이런 전략들을 되게 많이 갖고 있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예.
자유투 일 구 성공했고요. 김강호 이 구째 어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라이트 무브가 가져옵니다. 아직은 one possession 게임.
가나요?
두 점 림 맞고 높게 튀었고 리바운드 상황 권예준 가져와서 올라갈 때 그 전에 휘슬.
아, 네네.
자, 스포츠앤컴퍼니도 이렇게 되면 다음 파울부터 주의해야겠습니다.
그렇죠. 예, 다음부터 이제 또 팀 파울이니까 또 점수가 이제 많이 벌어지면 모르겠지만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네.
슬쩍 내줬고 handoff 권예찬 두 점 조준 그리고 적중합니다.
와우!
경기도 원점.
와우.
자, 등지면서 김상훈이 돌았고 레이업 떨어집니다. 다시 한 점 리드. 치열한 접전. 그 어느 때보다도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미드레인지 짧아요. 그러나 리바운드 putback 권예찬.
아.
지금 권예준 선수였을까요? 자, 안쪽 엔트리 넣어줬고요. 골밑 스포츠앤컴퍼니 다시 리드 잡습니다.
아, 좋아요. 와호!
뺏어냈어요. 주고받습니다. 페인트 존 안에서 김강호 올라갈 때 파울이에요.
<laughs> 역시 김강호 선수고요. 그 전에 김상훈 선수의 그 인터셉이 아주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죠.
패스 나가는 거를 길목을 알고 터치로 해서 본인의 공을 만들었거든요.
네.
아,
자, 지금 타임아웃이 불렸는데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하면 이제 스포츠앤컴퍼니의 승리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상대가 자유투 미스가 나왔을 때에 대한 어떤 얘기를 나누고 있을 텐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이 상황에서 무조건 이득점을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라이트 무비 선수들은 어, 리바운드를 해서 바로 빼줄 수 있는, 또 빼줘서 바로 이득점을 성공시킬 수 있는 전략을 좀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하나를 실패했을 때 두 개를 실패했을 때 조금씩 전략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그럼요. 그럼요. 네.
자, 과연 이 free throw two shot으로 경기를 끝낼 수 있을지 아니면 라이트 무브가 기사회생하면서 반전의 계기를 만들 수 있을지.
네.
앞서 자유투는 하나만 성공했습니다. 자, 일 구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매치 포인트 잡습니다.
허허. 김강호 선수 또 이럴 때 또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
굉장한 강심장일지. 자, 자유투 이 구 들어갑니다.
아하!
이렇게 해서 남자 오픈부 스포츠
경기 끝!
역시 김광호 선수가 해결을 하네요.
컴퍼니가 우승합니다.
와.
남자 오픈부 대회 이 일차에 합류한 히든카드 김광호의 대활약과 함께 스포츠앤컴퍼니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잠시 후 코리아리그 결승 A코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케이비에이 쓰리엑스쓰리 KOREA TOUR 이천이십오 사 차 제천대회 남자 오픈부 우승팀은 스포츠앤컴퍼니였습니다.
여기에 또 어, 라이트무브 선수들한테 정말 박수 쳐고 싶은 게 이 어려운 과정에서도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거.
그렇죠.
권예준, 권예찬 선수, 와, 기가 막힙니다. 예.
자, 너무 잘해줬고요. 그럼 저희는 이제 대회의 마지막 일정 하이라이트 남자 리그부, 남자 투어부 결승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제천 코트 특설 A코트입니다.
Be a bit superior, get off of me. This ain't no humble brag. I want you to hear words, you can say them back. I want you to feel free from the chains at last, and to believe in what you got, it was built to last, yeah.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that is topical. Rub it on and watch it go, make your